함께 다시 윤석열 대통령님 용산 청사로 출근시킵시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남동 윤석열 대통령님 관저 앞에서 지금 우리 청년들과 어, 애국자님들이 이태원에서 한남동까지 행진을 하고 난 후에 계속해서 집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감사합니다.
함께 같이 하시겠습니다.
눈물까지 흘리며 호소력 깊은 연사를 보여준 우리 김진환 군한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억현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이제 곧 마지막 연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마어마한 우리 청년들과 예.
저희가 또 열 시까지 집회를 하기로 하기 때문에 이번에 마지막 연사, 단국대 시국선언을 주도했던 우리 이운찬 군의 연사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아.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단국대학교 경영학과 이십이 학번 이운찬 인사드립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이렇게 가득 거리를 메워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왔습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지난 사 개월간 거리에서 밤을 지새웠습니까? 우리가 대가를 바라고 나왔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자유, 자유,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를 결정짓는 운명적인 기로에 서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당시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후대들을 위해 그대들이 무엇을 했느냐고 묻는다면 우리는 후대들에게 가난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일하고 일하고 또 일했노라 라고 대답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군가 우리에게 후대를 위해 무엇을 했냐고 묻는다면 무엇이라 대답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되찾고 대한민국의 무너진 법치주의를 회복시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노라, 싸웠노라, 싸웠노라! 계엄이 아니었다면 이 나라가 이토록 썩어 있는 것을 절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지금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지켜줄 단 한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윤석열!
뿔뿔이 흩어져 있는 국민들을 한 곳으로 불러 모으는 그 한 사람 누구입니까?
윤석열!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 누구입니까? 국민들이 뽑은 대통령, 국민들이 부른 대통령, 그 대통령을 누가 감히 파면시킬 수 있단 말입니까?
아, 아자차님, 김문수로 가자. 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여러분 이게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좋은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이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사망 선고가 내려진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들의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그리고 눈물로써 일구어온 나라 아닙니까? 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 우리 저 반국가 세력들한테 눈뜬 채 넋놓고 멍하니 넘겨주실 겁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정의가 무너졌다면 바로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싸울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이 땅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이 땅의 주인은 바로 우리 국민들입니다. 여러분, 적들이, 저 반국가 빨갱이 개새끼들이 거대해서 겁나십니까? 겁내지 마십시오. 적들도 한낱 인간에 불과합니다. 헌법재판관들이 무섭습니까? 국민들이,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일어난다면 그 어떤 재판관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못 막습니다.
우리의 싸움이 끝났습니까?
못 막아.
우리의 싸움은 이제 시작입니다. 결코 무너지지 마십시오.
어마어마한 청년들이 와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서울에서, 부산에서, 대구에서, 광주에서, 대전에서, 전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끝까지 싸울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싸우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홀로 이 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외롭게 빨갱이들과 싸워왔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청년들이 계몽되고 부정선거의 실체를 알게 되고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맞습니까? 청년들이 무너진 법치주의를 규탄하고 대한민국의 공정과 상식을 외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는 거스를 수 없는 시대 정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 듣고 계십니까? 부디 표류하는 이 대한민국의 선장 되셔서 다시 한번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주십시오. 이번에는 우리 국민들이 온 마음과 열과 성을 그리고 우리의 목숨을 바쳐서 당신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킨다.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윤 어게인.
무에서 유를 창조해온 우리 민족 아닙니까? 그렇다면 무너져가는 침몰해가는 이 망국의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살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애국시민 한 분 한 분의 어깨에는 막중하고 숭고한 책임이 얹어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가족들, 친구들에게 목숨 걸고 내가 설득을 못 시키면 이 나라는 답이 없다, 끝이다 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끝까지 설득합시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싸우자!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어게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우리 단국대 이훈찬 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으로 저희 대학생 연사는 모두 마쳤습니다.
엄청난 인파가 왔습니다. 우리 어, 청년들과 애국자님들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유대학 대표 김준희입니다. 저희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 올리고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자리는 윤석열 대통령만을 상징하는 윤 어게인만을 외치는 자리입니다.
저희 윤상현 의원님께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만나고 오셨다기에 축사 요구에 응하였고요. 저희 수많은 분들이 현장에 계시고 유튜브로 시청하시기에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행진과 집회는 그 누구의 선거운동 장소도 아니며 우리는 공식 발표 전까지 그 누구도 지지하지 않습니다.
어마어마한 우리 청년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전부 다 청년입니다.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윤상현 의원님께서 참여하신다고 하셔서 저희 인사하시고 같이 참여하시는 줄 알았는데 저희 소통에 문제가 약간 있어가지고 저희 연사도 가능하다고 부장님께서 잘못 전달이 되신 것 같습니다. 저희 대권 후보로 거론되시는 정치인분께서 한번 올라가시기 시작하시면 자유대학과 청년 그리고 국민들의 순수한 의도가 혹, 혹여나 오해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저희 정중하게 거절코자 하였으나 저희 커다란 스피커 소리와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인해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윤상현 의원님께서 짧게 축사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국민들만 연사로 세우려고 했던 계획을 조금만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정치인분들도 혹시 오셔서 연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미리 교감을 해주십시오. 하지만 그 구체적인 기준은 미리 공지할 것이며 저희는 윤 어게인에 깊이 공감하고 교감하시고 함께 목소리를 내줄 분들만 올릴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청년들의 부족한 진행으로 혼선이 생긴 것 같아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괜찮아!
다음부터는 조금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기준과, 기준을 잡고 원칙에 맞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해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럼 저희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서 매우 짧게 한 말씀 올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제가 어제는 지금 우리가 여기에 모인 이유는 오로지 윤 어게인을 외치시, 외치기 위해서, 윤 어게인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 모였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생각 중이십니다. 지금 김문수, 김문수 장관을 지지해야 한다. 혹은 어디를 지지해야 한다. 혹은 다른 분들을 지지해야 한다. 한덕수 총리께서 나오셔야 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분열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들이 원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그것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우리는 윤 어게인으로 하나 되어 뭉쳐서 목소리를 내야만 합니다. 제발 정치인분들, 그 다음에 여타 다른 단체분들, 당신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 되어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목소리를 내는 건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발 이번 대선만큼은 하나가 되어 주십시오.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잘한다.
이제 실질적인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부정선거, 입법 폭주, 그리고 씨씨피 아웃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왔습니다. 당연히 중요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진짜 싸움에 돌입했으며 새로운 무기를 들고 와야 합니다. 저는 그것 중에 시작으로 마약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삼 년 전 황운하 의원은 일 부과 오 년 사이에 마약 문제가 다섯 배만 늘었다며 이것은 정부가 직접 나서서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할 정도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또한 마약 예산 삭감을 한 것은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강릉에서 이 톤이, 네, 마약이 이 톤이나 발견되었습니다. 저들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이 나라를 마약으로 촌먹으려는 것 아닙니까? 이제 우리는 새로운 무기들을 들고 와야 합니다. 남녀노소 세대를 불문하고 마약 문제는 예민한 문제이며 저들을 공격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구호 하나만 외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아젠다입니다. 마약은 민주당! 마약 속의 민주당!
민주당!
약쟁이 민주당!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애국가 부를 건데 다들 폰 후레쉬 한 번씩만 켜주십시오. 키는 동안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아주 멋지네요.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 잠깐 방송을 한번 껐다 켜겠습니다.